자, 우리 이제 그 무렵에 이런 걸 해야 하겠다 할 때 눈앞에 어른거리는 현직 구청장으로 있었죠. 보안사 고문수사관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하여튼 박근혜랑 왔다 갔다 하다가 뭐 이제 이러고 있었고, 그 당시에 부총리였는데, 교과서 또 국정교과서 할 때 70년대 최악의 그 공안 사건이 명동 사건, 80년대 최악의 공안 사건이 이 학림 사건. 근데 둘 다 판사를 했어요. 그 사람들 만나서 물어보니까 그 황우련 어땠어요 했더니, 아이, 그 어떤 자식인지 몰라도 그때 기분 나쁘게 실실 웃고 있는 놈이 있었다. 양쪽에서 다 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거 재일동포 간첩 조작 사건의 김정사 사건이라고 있습니다. 이 양반이 그 아버님 이제 영정을 들고 왔는데, 또 재일동포 사건들 중에서는 그 피해자들 중에서 좀 집이 괜찮게 살던 아버님이 사업을 크게 잘 했어요. 그래서 아들을 서울대학에 유학을 보냈는데 아들이 이제 뭐 서울에 온 지 몇 달 만에 간첩이 됐는데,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그 후에 아들이 그래도 이제 자기 명예도 회복하고 사건 진상도 밝히겠다고 한국을 들락날락하면서 운동을 했는데, 그거 할 때 이제 저를 찾아온 적이 있어요. 저 좀 제가 간첩 사건을 많이 다뤘으니까 좀 만나자고 해서 얘기를 합시다. 이제 해서 얘기를 하는데, 가든 호텔에서 만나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제가 물어봤어요. 그 선생님 그 사건 판사 기억나십니까? 했더니 그때 자기 너무 어리고 정신이 없어서 판사 기억이 안 난다고. 그래서 아이 선생님 그놈은 아셔야 돼요. 그놈이 누구냐 하면요 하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가든 호텔 커피숍에서 만났는데 TV가 있고 뉴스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나하고 마주보고 있고 이제 내가 이렇게 앉은 쪽에서 TV가 이제 딱 보이는데, 그놈이 누구냐 하면요 하고 얘기하는데 그놈이 딱 TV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놈이 누구냐 하면요 하는데 갑자기 그놈이 TV에 딱 그 순간에 이름을 대려는 순간에 TV에 나오냐 내가 너무 놀래갖고 <laughs> 어어 하고 있으니까 이 양반이 갑자기 왜 그러나 하더니 뒤를 돌아보더니 또 어어어를 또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때 누군지 아시죠? 김황식이 그때 총리였단 말이에요. 맨날 텔레비에 나오니까 이 김장서 선생도 맨날 TV 보고 있었는데 아니, 이놈이 내 사건 판사란 말이에요? 예, 맞습니다. 아니, 어떻게 자기를 19 먹은 자기를 그 두들겨 패서 간첩 만드는 그 사건의 판사가 어떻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 총리를 하고 있을 수가 있느냐. 부들부들 떨더라고요. 이 사건이 왜 여기 김대중 선생, 김대중 그 대통령이 나왔냐? 여러분, 김대중은 내란 음모 사건입니다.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이라고 하죠. 내란 음모 사건의 최고형은 뭘까요? 아니에요. 사형 아니에요. 사형 없습니다. 무기징역이에요. 법정 찾아보세요. 내란 음모의 최고형은 무기징역이에요. 음모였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사형을 받았을까요? 김대중 대통령 이게 사형수죠. 분명히 이 빨간 딱지 사형수죠. 왜 사형을 받았느냐? 국가보안법으로 사형받은 거예요. 반국가단체 수계. 바로 한민통을 만들고 한민통의 의장으로 취임하려고 하니까 잡아버렸죠. 납치를 해왔죠. 그래서 한민통 의장은 실제로는 취임도 못했는데 이걸 이제 의장 한 걸로 해갖고 수계를 만들었는데 한민통을 반국가단체로 판결을 미리 내렸잖아요. 이 간첩 사건에서 그래요. 김대중 얼굴도 못 보고 한민통 얼굴도 못 본 양반인데 이 사건으로 한민통이 반국가단체가 됐고 이 판결이 없었으면 김대중 내란음모 사건에서 절대로 사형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법률적으로. 이 사건이 김대중을 사형시키는 신의 한 수예요. 그런데 그 사건의 판사가 대한민국 총리를 하고 있었잖아요. 이명박 정권의 마지막 총리였습니다. 박근혜 정권에서 총리 못 구해서 그냥 재활용한다 하는 이제 얘기가 있다가 이제 다른 사람으로 했는데 그 다음 총리가 정홍원이죠. 누굽니까? 김기춘이 우리가 남이가 처음 복집 사건. 이것도 설명을 하자면 긴데 이때 처벌받았어야 하잖아요. 감옥 갔어야 하잖아요. 근데 감옥 안 갔었어요. 왜냐하면 검사들이 봐줬죠. 그때 부장검사님이에요. 그랬더니 왕 실장이 되더니 총리 시켜줬죠. 그때 담당 검사는 뭐 시켜줬어요? 검찰총장. 그러니까 우리가 남이가 했었던 그 정말 남이 아닌 거죠. 그 사람들 총리의 그 검찰총장으로 발탁을 했어요. 이 다음 총리는 누군가요? 정홍원이 다음 총리. 이완구. 삼청학살 내무분과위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이완구 금방 물러나고 그 다음 총리가 누구예요? 황교안이. 미스터 국가보안법. 채동욱 검찰총장을 잘라내고 그다음에 그 통합진보당 해산시키고 그 덕에 총리가 됐는데 왜 대한민국 총리는 이런 사람들만 할까요?
그렇게 수구 진영에 사람이 없었을까요? 보수 진영에? 왜 그러냐면 이게 망할 때가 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놈들이 나와서 빨가벗고 뛰지 않으면 체제 유지가 안 되는데 그렇게 빨가벗고 뛰어도 와르르 이제 무너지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김기춘이 있을 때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저희가 준비를 시작을 한 겁니다.